Just One ten Minutes 고전 읽기 존 번연의 천로역정 칠 장 은혜의 증표 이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믿음. 처음에는 저 사람과 동행하는 게 그다지 좋지만은 않겠다 정도였는데 말씀을 다 듣고 나니 이제 몸서리가 쳐지는군요. 저자를 떨쳐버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크리스천. 내 조언을 들으시고 그대로 하세요. 그러면 저 사람도 곧 넌덜머리를 내면서 형제님과 동행하기를 거부할 겁니다. 하나님이 저 사람 마음을 감동시켜서 돌이키게 하시지 않는다면 말입니다. 믿음. 어떻게 하면 됩니까? 크리스천. 자, 저 사람에게 가서 신앙의 능력에 관해 좀 진지한 대화를 시작하세요. 그리고 당신 마음에, 당신 가정에, 당신이 나누는 대화에 이런 능력이 자리 잡고 있느냐고 물어보세요. 이리하여 믿음은 다시 수다쟁이 쪽으로 다가가 말을 붙였다. 저 실례 많았습니다. 기분은 어떠신지요? 수다쟁이. 감사합니다. 좋아요. 지금까지 계속 대화했다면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눴을 텐데요. 믿음. 그러게요. 괜찮으시다면 다시 대화를 이어가도록 하죠. 질문은 제게 일임하신다고 했으니 이 문제부터 시작해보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사람의 마음에 임하면 그 은혜는 어떤 모습으로 드러날까요? 수다쟁이.
그러니까 어떤 일의 능력에 관해 이야기를 해보자는 뜻이군요. 좋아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기꺼이 답변하죠. 간단히 대답하자면 이렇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은혜가 사람의 마음에 임하면 죄를 격렬히 거부하는 소리를 내게 되죠. 둘째, 믿음. 아니, 아니, 잠깐만요. 한 번에 한 가지씩만 생각해 봅시다. 내 생각에는 하나님의 은혜는 그 영혼이 자기 죄를 혐오하게 만드는 것으로서 드러난다라고 말해야 할 것 같은데요. 수다쟁이. 아니, 큰 소리로 죄를 거부하는 것과 죄를 혐오하는 것이 뭐가 다릅니까? 믿음. 오, 매우 다르죠. 어떤 정책이 죄라고 큰 소리로 거부할 수는 있지만 그건 그 죄를 혐오해서가 아니라 그 죄에 대한 경건한 반감 때문에 그런 것일 수 있습니다. 설교자가 강단에서 죄를 반대한다고 부르짖는 소리를 많이 들었지만 그러면서 그 설교자가 여전히 마음속으로나 자기 집에서나 대화 가운데에서 죄와 멀쩡히 동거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요셉을 유혹하던 여자는 큰 소리로 부르짖었습니다. 자기가 매우 거룩한 사람인 양 말이죠. 하지만 그 여자는 요셉을 상대로 거리낌 없이 부족한, 부정한 짓을 저지르려 한 사람입니다. 또 어떤 사람이 죄를 큰 소리로 반대하는 것을 보면 마치 어머니가 무릎에 앉힌 아이를 보고 못되고 버릇없다고 야단치다가 곧 아이를 껴안고 입을 맞추곤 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수다쟁이. 함정을 파놓고 기다리시는군요. 믿음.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단지 이를 바로 잡으려 할 뿐입니다. 그럼 이제 마음속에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다는 걸 증명하는 두 번째 사실은 무엇입니까? 수다쟁이. 복음의 신비에 대한 많은 지식입니다. 믿음. 그게 오히려 첫 번째 증표, 증표여야 할 것 같군요. 하지만 첫 번째 증표든 마지막 증표든 틀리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의 신비에 대해 지식, 많은 지식을 얻었을지라도 영혼 안에 은혜의 역사가 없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온갖 지식을 다 가졌을지라도 그 사람은 아무것도 아닐 수 있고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다 아느냐라고 물으셨을 때 제자들은 예라고 대답했어요. 그러자 그분은 이것을 행하는 자들에게 복이 있으리라 라고 덧붙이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아는 자, 자들에게가 아니라 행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십니다. 행함이 따르지 않는 지식도 있기 때문이에요.
자기 주인의 뜻을 알기는 하지만 행하지는 않는 겁니다. 사람이 천사만큼 많이 알고도 여전히 그리스도인이 아닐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식은 참된 증표가 아닙니다. 사실 안다라는 것은 말하기 좋아하는 사람과 자랑하기 좋아하는 사람에게나 달갑지만 행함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요. 그렇다고 해서 사람의 마음이 지식 없이도 선할 수 있다는 뜻은 아닙니다. 지식이 없으면 마음은 무가치하지요. 그래서 지식에도 종류가 있습니다. 사물을 그, 그저 숙고하는 데 머무는 지식이 있고 믿음과 사랑의 은혜에 동반되는 지식이 있지요. 이 두 번째 지식이 있어야 사람이 마음으로부터 하나님의 뜻을 행하게 됩니다. 첫 번째 지식은 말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을 위한 지식으로 참 그리스도인은 두 번째 지식이 없이는 만족하지 않지요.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소서. 내가 주의 법을 준행하며 전심으로 지키리이다. 시편 백십구 편 삼십사 절. 수다쟁이. 또 함정을 파, 파놓으셨네요. 그런 수법은 덕이 되지 못합니다. 믿음. 그렇다면 이 은혜의 역사가 있는 곳에서 그 역사가 어떤 식으로 나타나는지 다른 증표를 제시해 보시죠. 수다쟁이. 아니, 그만하겠습니다. 말해봤자 결국 의견이 다를 테니까요. 믿음. 그러시다면 제가 한번 말해볼까요? 수다쟁이. 좋으실 대로. 믿음. 사람의 마음 속에서 일어나는 은혜의 역사는 당사자 아니면 주변 사람들에게 저절로 드러납니다. 당사자에게는 이런 식으로 드러나지요. 먼저 죄를 자각하게 됩니다. 특히 자기 본성이 더럽혀졌다라는 사실과 불신앙의 죄를 깨닫게 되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손에서 자비를 찾지 못하면 이 사람은 죄 때문에 저주받을 것이 확실합니다. 이런 일들을 보고 인식함에 따라 그 사람 안에 슬픔이 생겨나고 죄에 대한 부끄러움이 생겨나며 더 나아가 자기 안에 세상의 구주가 계시되었고 평생 그분과 가까이 있어야 할 절대적 필요성이 드러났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분에 대한 굶주림과 갈증이 생겨나고 이 굶주림과 갈증에 대해서도 약속이 주어집니다. 이제 구주를 믿는 믿음이 강한가 약한가에 따라 그 사람의 기쁨과 평안이 좌우되고 거룩함을 사랑하는 마음이 좌우되며 그분을 더 알고자 하고 이 세상에서 그분을 섬기고자 하는 소원도 좌우됩니다.
은혜의 역사가 이런 식으로 그 사람에게 저절로 드러난다고 말은 하지만 이것이 바로 은혜의 역사라고 당사자가 단언할 수 있는 경우는 드뭅니다. 왜냐하면 사람에게는 부패성이 있고 이성을 오용하기 때문에 이 문제에서 잘못된 판단을 내리게 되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은혜의 역사가 나타나는 사람에게는 매우 건전한 판단력이 요구됩니다. 그래야 자신에게 나타나는 것이 은혜의 역사라고 확고하게 결론 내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는 이 은혜의 역사가 다음과 같이 나타납니다. 첫째, 경험을 바탕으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고백하는 모습을 통해 드러납니다. 둘째, 그 고백에 책임지는 삶, 즉 거룩한 삶과 거룩한 마음과 거룩한 가정을 유지함으로써 나타나고 본질적으로 자기 죄를 미워하고 그 죄로 인해 은밀히 자기를 미워하라고 가르치고 가정에서는 죄를 억제하고 세상에서는 거룩함을 증진하라고 가르치며 외식하는 사람이나 말만 앞세우는 사람들처럼 말로만 하지 말고 믿음과 사랑으로 말씀의 능력에 실천적으로 순복하라고 가르치는 거룩한 대화를 함으로써 드러납니다. 자, 선생님, 은혜의 역사를 이렇게 짤막하게 설명했고 그 역사가 어떻게 드러나는지에 대해서도 설명했는데 혹시 이의가 있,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이의가 없다면 두 번째 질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수다쟁이. 아니요. 지금은 이의를 제기할 입장이 아니고 경청해야 할 입장입니다. 그러니 두 번째 질문을 해보시죠. 믿음. 은혜의 역사에 대해 내가 설명한 내용을 실제로 체험하십니까? 선생님의 삶과 일상 대화가 그것을 증명합니까? 선생님의 신앙은 행함과 진리에 있지 않고 말과 혀에만 있지는 않습니까? 이 질문에 답변하고픈 마음이 있다면 위에 계신 하나님이 아멘 하실 거라고만 대답하세요. 그리고 오직 선생님의 양심이 증명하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옳다고 인정받는 사람은 자기를 칭찬하는 사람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사람이니까요. 내가 하는 대화도 이웃들의 증언도 내가 거짓말한다고 말하는데 혼자서 나는 이렇다 저렇다 하는 것은 큰 악입니다. 그러자 수다쟁이는 처음에 얼굴이 불그락푸르락 하다가 이내 침착을 되찾고 이렇게 대답했다. 당신은 지금 경험이니 양심이니 하나님을 운운하면서 하나님께 호소, 호소해서 자기가 한 말이 옳다는 걸 인정받으려 하는군요. 이런 대화를 기대하진 않았습니다. 그런 질문에 답변하고 싶지도 않고요. 당신이 교리문답 교사라면 모를까? 내가 질문에 답변할 의무도 없습니다. 설령 당신이 교사라 할지라도 내 재판관 노릇은 거절하겠습니다. 한 가지. 왜 나한테 그런 질문을 하는지 이유를 말해줄 수 있습니까? 믿음.
말하려는 의욕이 넘쳐 보였기 때문이죠. 개념에 대한 지식 말고 뭔가가 더 있는지도 잘 모르겠고요. 그리고 사실을 말하자면 선생님에 관해 들은 말이 있어서요. 말로만 믿는 사람이라고도 하고 대화를 나눠보면 입으로 하는 고백이 거짓이라는 걸 알 수 있다고 하더군요. 사람들 말이 선생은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 오점이라더군요. 당신의 경건치 못한 대화 때문에 신앙이 욕을 먹는다고요. 당신의 악한 행실 때문에 이미 실족해 넘어진 사람도 있고 인생이 망가질 위험에 처한 사람은 더 많다고 하더군요. 당신의 신앙, 당신이 드나드는 술집, 당신의 탐욕, 불결함, 욕설, 거짓말, 허울뿐인 친구관계 등이 다 하나로 얽혀 있습니다. 미꾸라지 한 마리가 온 웅덩이를 흐린다는 속담처럼 당신은 믿음을 고백하는 모든 이들에게 수치입니다. 수다쟁이. 속만 듣고 그렇게 경솔하게 판단하려고 하다니 성미 까다롭거나 우울한 사람이라고 결론 내리지 않을 수 없군요. 내 대화 상대로는 적합하지 않아요. 잘 가시오. 그때 크리스천이 나타나 믿음에게 말했다. 일이 어떻게 되어갈지 내가 말했지 않습니까? 형제님의 말과 저 친구의 정욕은 어울릴 수가 없어요. 저 사람은 자기 삶을 바로잡기보다는 형제님과 동행하지 않는 편을 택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말한 것처럼 가버렸죠. 가게 내버려 둡시다. 손해보는 건 저 사람이니까요. 덕분에 힘 안 들이고 저자를 떨쳐내지 않았습니까? 안 그랬다면 계속 저런 식으로 행동하면서 우리가 동행하는 길에 오점으로 남았을 겁니다. 사도 바울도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믿음. 그래도 이렇게 짧게나마 저 사람과 대화를 나눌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저 사람이 우리 대화를 다시 한번 떠올릴 수도 있으니까요. 어쨌든 해야 할 말은 분명히 해주었기 때문에 설령 저 사람이 멸망한다 해도 나는 그 피에 대해 결백합니다. 크리스천. 아주 알아듣기 쉽게 말씀해 주셨으니 잘하신 겁니다. 요즘에는 사람을 이렇게 성실하게 대하는 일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신앙이 많은 이들에게 고, 그렇게 고약한 냄새를 풍기는 거겠죠. 신앙을 가졌다는 사람들이 말만 앞세우, 앞세우는 수다스러운 바보들인데다가 방탕하고 무익한 이야기나 떠들어대서 세상을 어리둥절하게 만들고 기독교 신앙의 명예를 더럽히고 진실한 사람들을 슬프게 만드니까요. 저런 사람을 대할 때는 모두 형제님처럼 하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런 신앙이라면 한번 따라볼 만하다고 생각하게 되든지 아니면 성도들과의 사귐이 내게는 무리로구나 하든지 둘 중 하나의 선택을 하겠지요. 그러자 믿음이 이렇게 말했다.
수다쟁이가 처음에는 얼마나 고고했는지, 말은 또 얼마나 멋들어졌는지 만인을 자기 앞으로 끌어내릴 것처럼 굴었지. 그러나 믿음이 마음에서 일어나는 일을 이야기하자 보름 지난달처럼 이지러지다 사라, 사라져가네. 모두 다 그러하리. 마음에 역사하시는 분께서 아시는 자 외에는. 이렇게 해서 두 사람은 지금까지 있었던 일에 대해 이야기하며 계속 길을 갔다. 지루했을 길이 덕분에 수월해졌다. 이제 두 사람은 광야를 지나고 있었으니 말이다. 해설입니다. 말만으로는 그 사람의 마음과 삶에 실제로 열매가 있음을 입증하기에 불충분합니다. 인간은 자기가 맺은 열매에 따라 심판받을 것입니다. 라고 크리스천은 말합니다. 우리가 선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유일하게 선하신 분이 우리 안에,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시면서 우리의 본성을 그분의 본성과 비슷하게 다시 만드시는 것뿐입니다. 이 열매는 기독교에 대해 알거나 하나님께 순종하려는 마음을 가짐으로써 맺어지는 게 아니라 실제로 우리 죄에서 돌이켜서 하나님께 우리 마음을 열고 날마다 우리를 다스려 주시기를 그분께 청하는 데서 맺어지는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남에게 은혜와 희생적 사랑을 베푸게 될 것이고 인내하며 자제하게 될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기도할 것이고 섬길 것이며 거룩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마음의 특성은 우리가 사는 방식을 통해 표출되며 하나님은 회개를 입증하는 열매를 기뻐하실 것입니다. 여기까지 Just One ten Minute 고전 읽기 존 번연의 천로역정 칠 장 은혜의 증, 은혜의 증표 낭독했습니다. 내일 이 시간에 이어서 팔 장 허영시장에서 박해당하다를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